나도 너무 좋아졌다고 생각해. 게임이 계속해서 좋아질 거고 분명히 게이머들이 이 게임에 푹 빠져서 플레이를 할 거라고 나는 생각해.
텀블벅 펀딩을 시작했다고 하던데 어떤 게임이에요?
이번에 텀블벅 펀딩을 시작한 게임은 무어레일이라는 타이틀이야. 무어레일은 디젤펑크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디펜스와 시뮬레이션이 결합된 게임이야. 이 게임은 내가 예전부터 만들고 싶었던 게임이었어. 기초적인 기획은 되어 있었고 게임 플레이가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요소는 어떤 건지. 근데 나의 성향상 안 맞을 거라 생각하고 팀원이 들어오면 이 프로젝트를 맡겨야 되겠다고 생각했어. 2024년 2월에 맞는 팀원이 들어오면서 그 친구는 2023년 지스타 때 만나게 돼서 알게 됐고 먼저 연락이 왔더라고. 그렇게 해서 면접을 보고 뽑게 됐어. 예, 그 친구가 주도를 하고 있는 게임이고, 그 다음에 픽셀 아트를 사용한 게임이야. 몇 번의 버전이 교체가 됐어. 내가 처음에 기획했을 때도 픽셀은 아니었어. 근데 픽셀이 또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있었고, 그리고 우리가 공개 테스트를 몇 차례 했어. 플레이 엑스포, 그 다음에 도쿄 게임쇼, 스팀 넥스트 페스타, 그 다음에 지스타까지 이렇게 4회에 걸쳐서 했고, 작년 11월에 이미 펀딩을 성공했었는데 이제 팀원들이 조금 더 완성도 있는 게임을 선보이고 싶다 해서 펀딩을 포기하고 이제 더 업그레이드 된 모습으로 지금 올리게 되었어. 그래서 더보기란에 무어레일 텀블벅 사이트를 적어 놓을 거니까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. 우리 게임 개발자들도 무척 좋아할 거예요. 그리고 또 슬레이어라는 게임이 이제 스팀의 얼리 액세스로 출시를 할 계획이야. 슬레이어는 닌텐도가 소울라이크를 만들었다면 어떤 모습일까 개발이 시작된 게임이거든. 이거는 1인 개발로 시작을 했다가 2022년 처음으로 이제 공개 테스트를 거치고, 그 후에 내가 만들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많아지고 계약도 하게 되면서 이 슬레이어도 이제 같이 개발하고 있어. 나는 레벨 디자인과 기획, 개발자는 또 기획도 하고 개발도 하고 그런 식으로 협업을 하고 있다.
한국 시간으로 3월 21일에 출시할 거라서 wishlist가 많으면 좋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더보기란에 슬레이어 스팀 페이지에 달아놓을 테니 찜하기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상.